이런 거 방송에 나가면 안 돼. 진짜 방송에 나가면 안 돼. 이거는 안 돼.
뭘 봐?
뭘 보냐고요?
자, 앞에 보고 있습니다. 한 번 더.
Hi.
아, 상길이 형 스틸 자리.
일바로 왔다가 점티비 하고 온 거야.
뭐, 뭐 하고 왔어? 할 게 많거든.
한 시간 정도 왔어.
일로 와.
네? 어, 왜 이렇게 컨디션 별로 안 좋대?
아침이 안 좋아요.
아니 찍어.
왜 안 좋은지 아세요?
왜요?
게임 못 해가지고 지금.
게임, 그 게임 플레이 게임.
잘해 이 새끼야. 너나 지금 와가지고. 새끼야 지금. 새, 야 내가 하겠네.
형 이제 서른일곱이에요? 조용해. 내일 모레 마흔이네? 너 몇 살이냐? 서른아홉. 어디 봤어? 아직 이십 대.
그래.
형이랑 다르게 삼십 대, 이십 대 차이가 커요. 머리는 지금 육십 대.
홍콩 나이로
너랑 너랑 몇 살 차이? 두 살 차이?
우리나라처럼 안 세잖아.
야, 어디 봐서? 너 저리 갈래?
아직 어디 가도 민증 검사예요.
아. 적당히 일자로. 시합장 가면 나보다 태열이가 있긴 난 못 봤는데 태열이 못 봤더라고.
애만, 애만 먼저 오는.
항상 뭘 먹고 있어 입에서.
빨리 와.
못할 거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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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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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못했어요.
자, 우리끼리니까 한번 웃어볼게요. 빵끝.
저 둘만 웃었어, 저 둘만. 아, 세, 세 명이다, 세 명. 늘어난다, 늘어난다. 어, 넷, 넷만 웃고 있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그대로 웃어보세요. 한 번 더.
맞잖아요.
나와, 나와. 걱정하지 마. 위에서 찍을 거야.
Smile, D, 예, yes. Good. 오케이.
바로 outside, outside, outside.
감사합니다. It's easier to play volleyball than do this stuff.
Look at me, look at me. Okay. Okay, smile. Okay.
얼굴을 가리면서 화이팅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조금만 더.
아, 나오라고! 민망하니까.
액션.
너무 너무 늘. 아, 입 크게 벌리면서 아, 너무 옆모습이에요. 조금만 너무 너무 안 보여.
옆모습을 해주세요 그냥.
다 안 찍다며 나만 찍는 거야.
아, 계속 찍었어.
사람 차별 보소.
정지석이가 좋은 거지.
난 찍는 걸 뭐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찍, 안 찍어서 그런 거야.
그렇죠. 히히.
어색한데? 너무 웃겨주시면 안 돼요?
어, 오케이. 어, 웃겨주셨어. 오케이. 자, 이쪽.
냄새 나는 것 같아.
십 퍼센트.
점티비 때문에 컨디션 떨어지네.
플래시. 반동 좀 적게. 약간 너무 많이 올랐어. 큐. 아, 좋았습니다.
아하.
그렇지, 웃으면서.
이거 좀.
예, 아, 괜찮아. 예, 몸을 더 써, 허리를.
허리.
예, 여기, 여기. 웃어, 웃어, 이제 웃으면 돼.
이거 너무 웃겨, 이거.
오. 이거 아, 이거 아들이 좋아하는.
수학이 째고 있어.
공룡, 공룡. 티라노다, 티라노. 이 카메라 보면서 걸으시면 돼요. 레디, 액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뭐 이거 카메라가 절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이거? 기분 탓인가?
기분 탓.
형 이거 찍으셔야 돼요? 먼저 찍으세요, 형님. <laughs> 아, 나, 아니, 나 형 찍으려, 찍는 거 구경하려고.
아, 진짜 사진이야.
승석이 형 이거라고. 승석이 형 이거 이거 안 하잖아.
때릴 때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안 때리니까. 풀파워로 안 때릴 때. 풀파워로 안 때리면 그렇게 안 해.
제, 제 윤시윤.
은열이는 아니다.
아 진짜 느낌 난다니까.
아니, 은열이는 아니야.
지금 지금 욕할 욕할 뻔했다 지금.
욕하지 마세요.
오은렬. 오은렬.
닮았잖아 약간 느낌 있다니까.
달려요?
내가 달릴 거 아니잖아. 저기 익명을 해주세요. 알죠? 요새 공익제보자는 그 익명으로 하는 거.
보이는데요?
은열이 보내는 거 아니야? 다 나오는데?
어이, 저 모자이크 해야 돼요. 모자이크 해야 돼요 번호랑.
아니, 얼굴 십육 번. 혹시 이런 것도 내보내도 되나요?
잠깐만요. 뭐야?
뻗었대요.
지훈이 사진 어딨어? 어? 아, 상길이 형한테 개인톡으로 받았어. 어. 배구 선수는 스윙칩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스윙 잘해요. 리베로들은 그 그거다, 나초. 자세를 낮춰야 돼. 네, 제 개그는요, 잠자기 자니, 자기 전에 웃긴 개.
아니 아니 왜?
버려, 아 버려주세요.
아 싫어요. 어.
인성 문제 있어.
오.
문제 있어? 너 인성 문제 있어?
개인주의네. 육 번 개인주의네.
누가 보고 싶으면 안 되는데.
자, 시작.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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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더, 더, 원래 더, 더 할 수 있는데 오늘 긴장돼서 잘 안 되네. 아, 더 돌릴 수 있어, 진짜. 아, 이십 초 돌릴 수 있어. 됐다. 이거 뭐 된 것 같아, 이거.
최대한.
아? 아니야, 십 초 아니야. 십 초?
어.
아? 이게 바로 중국어.
기억해요?
아, 많이 기억하죠. 많이 자신 있었거든요. 근데 인이래. 좀 많이 무안했어요. 그 말하고 나서 약간 사람이 좀 죽죽대야 되나. 아, 다음 입 조심해야겠다.
퇴근. 퇴근 퇴근. 어, 지금 여섯 시니까 이제 집에 가야지. 이거 방송에 나가면 안 돼. 알지? 이런 거 방송에 나가면 안 돼.
정성민 찍으러 가자.
오케이.
지렸다, 지렸다.
점프가 있어야 돼요.
이걸 약간 옆모습 무릎을 약간 구부리면서. 자, 레디 액션.
얘가 약간 동영상에 나왔어. 이거 뭐야?
잘 찍었대? 칭찬받았어?
어. 배구 잡아야
오빠 당근 좋아. 저제 그 긴 거잖아, 잠깐.
내 손이 떨리나? 왜 이렇게 떨리냐?
레디 액션.
수전증 있나 봐요, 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하고 있어. 자연스럽게. 좋아, 좋아. 아, 아, 진짜 잘하고 있는데.
네.
메시지. 그럼 집에 가요, 형. 네, 메시지 보세요.
오, 이건 동영상이지.
네, 반대로 돌아야 돼요. 네. <laughs> 다리 너무 드실 필요 없고.
여기야, 여기였어, 여기였어.
웃으면서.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입술 안 깨무는 것 같아. 안 깨무는 것 같아.
나 저, 아, 저, 저 찍는데 못하겠어요, 아무것도.
레디.
이경 통지서 왔다. 종이를 찍고 싶다.
너무 고개 들었다. 아, 오케이.
어, 했어. 우리도 하나씩 다 했어.
뭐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할게요.
네. 네. 나 이뻐요. 자, 웃으러 가자. 좀 더 히.
오. 뒤에 찍어서 그런 거 좀 겁나 나오고. 뒤지지. 카메라 좀 쓸 줄 아세요? 알지. 뒤에서 찍었어. 하이큐, 아이큐. 하이큐급이야? 어.
할 시간이 없어.
야, 남친 짤, 남친 짤. 동영상도 준비돼서 찍혀요? 아, 수전증 오죠?
야, 하이큐.
어, 형.
뭐야, 뭐야. 하이큐.
어, 형.
뭐야, 뭐야.
지석이 동영상 찍고 있는데 그 앞에 그렇게
깜짝이야, 지워, 이거. 음, 짝사랑이 귀엽노. 짝사랑이 귀엽노. 짝사랑이 귀엽노. 귀엽노. 왜 이렇게 떨어, 너?
담배 안 피는데. 오, 야. 아, 형 안 돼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너 안 찍어, 임마. 형은 약간 생동감 있는 다큐 같은 느낌으로 찍어줄게.
코, 코 묻어 계속. 야, 지, 야 지석아 이건 진짜 야 지석아 이거 진짜 느낌 있다.
잘 나오는데 나도. 아니 그냥 형도 잘 찍어주지 않았냐?
이건 진짜 느낌 있다.
그지?
어 진짜. 야, 넌 진짜 잘 찍힌 거야. 나 짝사랑이 뭐지?
짝사랑이
짝사랑이 개 귀여워 진짜. 이건 몇 점 뛰는 거야? 어? 동혁이 멋있지? 다 내가 찍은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한번 찍어줘 이거. 안녕하세요. 느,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거.
어, 느낌 있어.
안녕하세요.
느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너는 약간 느낌 있다 그거 약간 그거 있잖아.
어, 여기 잠깐 좀 잠깐 있는데.
뭐가요? 왜요? 왜?
눈빛이 지금 방금 야, 형민아 방금 사진 눈빛이 아 깜짝 놀랐네.
손 안 떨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 비인 줄 알았어 비. 비 옛날에 태양이 피하는 방법 춤출 때 있잖아. 그 표정 나왔어.
그렇게 찍는다고? 이거 그거 아니야?
잘생겼다 성태야.
아, 야, 하지 마봐.
오,
잠깐만요. 잠깐. 아니, 너 진짜 하지 마, 나한테.
오, 힘줄.
쳐서 볼살이 같이 흔들리거든요?
나 도세 쳐요.
아, 웃겼어. 아.
망했다 이제.
형, 형.
저희는 아무 말 안 하고 알죠, 형.
오케이.
잘잘 떴는데 너? 너?
엄청나 떠는 거 지금.
동영상이야?
응.
이거 이거 너무 떠는 거 아니야 동영상이야?
표정 지렸.
얼굴에서 너무.
얼굴 버리고 후각만 얻은 거야.
얼굴 조명을 뚫고 나왔잖아 얼굴이.
어.
아이.
이 새끼 자다가지고 이 새끼.
너 티나요? 왜? 보여 이렇게 해도?
뭐야 초점이 안 잡혀.
아, 형.
아야.
여러분, 여러분, 일일 체험해보고 어떻습니까?
어, 재밌고 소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찾은 것 같아. 제이의 적성.
점티비가 힘든다는 거 알, 알겠습니까?
어, 재밌는 일을 하고 있었네요. 딱 옆모습 이거 나중에 내.
오.
안녕. 어, 저거 돌린다고? 이 정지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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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이 재밌는 거 해줄게. 재밌는 거 해줄게. 돌려줄게. 어, 돌려봐.
저 저기서 본다고?
원래 같았으면 이거 뒤집어 버리는 건데.